주식 투자의 핵심 원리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주식 투자의 전 핵심 원리는 우리가 어, 레버리지를 항상 늘 얘기는 하는데, 절대 주식은 저는 개인적으로 신용매매를 하지는 말았으면 좋겠다는 제일 기본적인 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흔히들 주변에서 어, 신용으로 뭐 대박 벌었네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되는데, 제가 증권사 이제 근무하는 입장에서 그런 많은 사례들을 보기도 했습니다. 어, 당연히 대박 난 케이스도 많죠. 근데 손실이 났을 경우에는 한 종목에 크게 레버리지 일으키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면은 바로 담보 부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제가 긴 사이클로 봤을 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그 수익을 내지를 못하겠죠. 그런 측면에서는 충분히 오래 길게 포트를 나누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포트 비중은 종목당 적어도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내지를 가져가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많은 고객들을 이제 담당을 하지만은 보통 고객들이 종목을 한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는 그 종목들을 관리가 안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건 굉장히 어, 주식을 저는 못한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오히려 이제 뭐 펀드 같은 드는 케이스도 훨씬 더 좋은 측면이거나, 아니면 내가 바이오를 잘 모르는데 이제 바이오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티에프 쪽으로 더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좀 좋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혁신 기업 투자를 현실적으로 적용하려면 어떤 분야나 종목을 눈여겨봐야 하나요?
가장 쉬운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어떠한 섹터 쪽에서 이렇게 갈등이 생기느냐라고 본다고 하게 되면 가장 큰 게 에이아이였죠. 그리고 최근에 로봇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의 군사 경쟁 이슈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런 조선 쪽에 대한 경쟁이 좀 불거지고 있다라고 봤을 때, 이 세 가지 종목이라고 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이 혁신 기업 투자에 대한 어, 종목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보이고는 있는데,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에이아이는 사실 경쟁이 안 되죠. 전 세계적으로 한 열다섯 개의, 아, 열여덟 개 정도의 한 엘엘엠 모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챗지피티나 아니면은 뭐 딥시크나 뭐 제미나이나 퍼플렉시티나 여러 가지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엘엘엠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솔트룩스의 이제 그 루시아 같은 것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 흔히 말해서 이제 소형 이제 에스에 그 엘엠 모델이라고 얘기를 하죠. 소형 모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 경쟁이 좀 약해질 수 있기는 한데, 하지만 우리나라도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들 이제 에이아이 그 혁신 실장인 이제 하정우 이제 수석 실장을 이제 어느 정도 임명을 시키면서 어 향후에 오 년 이내에 어 모든 국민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게 이제 활성화된다라고 하죠. 이걸 흔히 우리가 이제 sovereign 에이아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쪽은 뭐 아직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거는 지금 시장은 펀더멘탈 실적이 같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했죠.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업체들은 실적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은 안 나오고 대신에 우리가 국가에서 이제 뭐 혁신 과제라든가 이런 주는 업무가 있어요. 거기서 실적이 좀 나오는 부분입니다. 아직까지는 비투비나 비투씨 쪽에서는 실적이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 하지만은 이거는 정책에 따른 변화를 조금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해봤을 때는 최근에 네이버가 그런 측면에서 그 빅테크 업체들이랑 같이 손잡고 있는 측면, 그리고 두나무를 인수를 하게 되면서 어 시장에 대한 변화들, 이런 측면에서는 네이버를 좀 볼 수 있다는 측면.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로봇 같은 경우는 최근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은 일단 대기업이 움직였죠. 엘지전자가 움직였고 삼성전자가 움직였고 에스케이가 움직였습니다. 에스케이는 이제 유일로보틱스 쪽으로 이제 지분 투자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내년에 본격적으로 테슬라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한 대략 한 팔천 대 이상 어, 본격적으로 생산을 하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공개되진 않았지만은 적어도 우리나라 엘지전자 쪽으로 value chain 단으로 들어갈 가능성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미국은 로봇 쪽에 부품 회사가 없어요. 부품 회사가 없는 측면에서 일본의 화낙이나 야스카와, 중국도 있긴 하지만은 중국은 아직까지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로보티즈의 다이나믹셀과 같은 이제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감속기 쪽으로는 충분히 전 승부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로보티즈를 좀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큐렉소나 고영과 같은 뇌수술용 로봇 쪽으로 진출하고 있는 어, 고영, 그리고 일반적으로 정형외과 쪽으로는 어, 큐렉소라는 종목을 좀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마지막 조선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핵연료 이제 잠수함 관련해서 팩트 시트가 공개되긴 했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엠알오 사업이 하게 될 텐데, 분명한 거는 한화오션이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 전수법이 허용이 됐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의 군함들을 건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과연 여기서 얼마만큼 우리가 이제 수익성이 나오느냐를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후부터 고성과 물량들이 본격적으로 실적으로 이제 반영될 수 있는 인도 시점이기 때문에 특히 이 두 회사는 좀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자산 이동 흐름을 보면 자금이 기술 산업으로 몰리고 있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거는 항상 늘 이제 금리 통화 정책이 연동되어 있다고 좀 보시면 됩니다. 항상 이 년 내지 삼 년의 긴 사이클을 봤을 때 어, 기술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실적이 당장 나오는 게 아니죠. 실적이 나오지 않는 거는 그만큼 금리 인하 사이클이 됐을 때 자금 조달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자 부담이 줄어들었을 때, 그랬을 때 기술 산업들이 대표적으로 좀 많이 올라오게 되는데, 흔히들 우리가 로봇 산업과 제약바이오 산업들을 굉장히 많이들 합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뭐 최근에도 에이비엘바이오가 제 일라이릴리와 대략 한 삼조 팔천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었죠. 보통 우리가 임상 일 상이나 이 상이나 삼 상에 들어가게 되면 대략 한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에 대한 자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회사들 유한양행이나 한미약품이나 이런 대형 기업들 제외하고는 그만한 자금들이 사실은 많지는 않아요. 결국은 대부분 다 유상증자를 하게 되거나 그런 부담을 좀 가질 수밖에 없는 측면이라면 그런 제약바이오가 조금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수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십 년 전과 분위기가 좀 굉장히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회사들보다는 오히려 그런 바이오 플랫폼 같은 회사들, 뭐 지투지 바이오나 펩트론이나 디엔지 파마테크와 같은 경구용이나 장기 지속형 이런 제형 플랫폼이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어, 알테오젠이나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리가켄바이오나 이제 보로노이와 같은 우리가 흔히 신약 그 개발 회사들에게 흔히 말해서 어시스턴트라고 얘기하죠. 그런 제형 플랫폼의 역할을 굉장히 해주게 되면서 기술 이전이 이조짜리, 사조짜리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업체들이 기술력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던 측면이기 때문에 이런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는 그런 제약바이오 업체들이 가장 큰 어, 각광을 좀 많이 좀 받을 수밖에 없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투자자들은 어떤 기준으로 시장의 방향을 판단하나요?
일단은 최근에 참 재밌는 설문조사가 나왔었는데 어, 수익률의 그 비교를 많이 했죠. 이제 어, 여성과 남성 그리고 어, 나이 연령대별로 비교를 했을 때 육십 대의 여성분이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회전율도 굉장히 좀 비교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삼성전자가 뭐 십만 원 갈 것 같나요? 아니면 십오만 원 갈 것 같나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좀 많이들 하는 편입니다. 어, 그런데 보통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충분히 많은 시장에 나온 정보들을 토대로 빠르게 수익률을 낼 수 있다라고 흔히 말해서 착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확실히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이제 우리가 흔히 뭐 가치 투자자, 장기 투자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엔부터 얘기가 나온 것들이 장기 투자자는 사실 쉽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많이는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아까 말씀드렸던 육십 대 이상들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해서 좀 안정적인 투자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특히 대형주 쪽으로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니면 뭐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을 굉장히 길게 끌고 가는 좀 성향이 좀 있다라고 봤을 때는 그 장기 투자자들의 요건이 뭐냐? 일단은 성장성입니다. 어, 우리가 화장품을 예로 들어볼까요? 작년에 이제 실리콘투 같은 경우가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게 컨센 대비해서 이제 두 배 이상 성장을 나왔죠. 그 이후부터 이제 오십 퍼센트 성장이 계속 꾸준히 나왔는데, 일단 우리나라 국내 주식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성장률이 꺾이게 되면은 시장은 그걸 정점에서 좀 내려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엔비디아도 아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엔비디아가 이번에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나오게 되면은 시장은 거기에 따른 버블로 해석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항상 실적 발표를 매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실적과 관련해서 데이터를 꾸준히 좀 수집하기를 저는 조언을 드리겠고, 이게 과연 어, 이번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 나왔네? 어 근데 그 다음에는 과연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냐? 아니면 십팔 퍼센트 나왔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여기에 따라서 이 사 분기가 성수기냐 비성수기냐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경우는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전년도, 전년도 대비했을 때 성장률이 꺾였냐, 이걸 좀 굉장히 유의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좀 있다라고 봤을 때는 장기 투자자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실적을 감안해서 성장 속도가 계속 유지되고 있느냐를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한 핵심 전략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저는 사실 만약에 그게 요건된다라고 하게 되면 기업들 탐방을 좀 갔으면 좋겠다고 굉장히 좀 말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일반인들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어, 증권사 직원이나 아니면 운용사 직원들 좀 많이 가게 되는데, 왜 기업 탐방을 그 조금 유하냐고 하게 되면 어, 기업 탐방을 안 가더라도 사실 요즘에는 그 아이알 협의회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기업들 뭐 대표님이 나와서 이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굉장히 해줍니다. 아니면 이제 어, 컨퍼런스 콜에서도 실적에 대한 방향성이나 이런 업데이트를 좀 굉장히 좀 많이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현명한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과연 이 회사가 얼마만큼 돈을 쓰고 있느냐, 아니면은 이 돈을 쓰기 위해서 주주환원 정책들을 이제 주주들을 위해서 쓰고 있느냐, 이런 걸 좀 굉장히 유심 있게 좀 봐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한 예로 들게 되면 에이비엘 바이오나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사 년에서 오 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탐방을 가왔었거든요. 심지어 어제도 에이비엘 바이오가 그 유튜브 이제 기업 설명회를 할 때도 계속 꾸준히 좀 관찰을 좀 해왔었던 거고, 그걸 계속 오랫동안 보다 보면은 이 회사의 톤이 다릅니다. 그 톤을 이제 내가 분석하고 할 수 있는 연향이 생긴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 회사를 공부를 하게 되면 나중에 다른 기업을 공부를 하더라도 어, 이 회사의 성장 동력을 굉장히 눈여겨볼 수 있다는 점을 굉장히 봤을 때는, 우리가 흔히 뭐 신문에서만 이게 너무 캡처를 하지 말고 뭐 기업 리포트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실제로 회사 내부인들이 말씀을 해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신다라고 하게 되면 좀 그러면 그때부터 주식시장을 볼 수 있는 눈들이 굉장히 좀 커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 하나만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음, 저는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이거를 사 년 전부터 아까 기업 탐방을 계속 꾸준히 갔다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처음 이제 이 회사 갔을 때 주가가 그때 한, 대략 한 이만 한 삼천 원 정도였습니다. 그때 시총이 한 일조 한 오천 원 정도였는데 지금 십조 가까이 됐죠. 거의 한 다섯 배 넘게 주가가 좀 올라왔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어떻게 제가 추천을 하냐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그 사 년에 대한 이 회사가 성장한 걸 봐왔습니다. 와, 불과 사 년 전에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그냥 중소바이오 회사였어요. 그러면서 사노피에 일조 오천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했었고, 올해 사월 달에 지에스케이와 사조 천억에 대한 기술 이전을 했죠. 이번 같은 경우는 삼조 팔천억을 얘기했습니다. 이제 흔히들 우리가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한 번을 했는데 두 번을 못 하겠냐. 두 번 했으면 세 번을 할 수 있는 거죠. 어제 이제 이상훈 대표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제 엠티에이 계약 없이도 이제 본계약이 바로 가능하다. 엠티에이 계약이라는 것은 우리의 후보 물질을 가져가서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째 테스트를 해보고 그 이후에 이제 본계약을 하는 건데, 이제는 이 계약이 없이도 가, 가능하다는 거는 이제 더 이상 본, 이제 검증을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계약이 굉장히 유의미한 이제 성과가 좀 나왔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이제 내년 일월쯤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도 어, 새로운 이제 빅파마 업체들과 이제 어, 미팅이 이제 쇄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다음 단, 이제 단계가 결국에는 에이디씨 이중항체입니다. 에이디씨 이중항체. 그동안 에이비바이오는 이중항체 플랫폼으로서의 이제 기술력을 좀 보여왔었고, 이제는 자회사인 네오바이오죠. 이제 미국에 있는 이제 법인 회사인데 에이비바이오가 백 퍼센트 이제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에이디씨 이중항체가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전임상 등록을 하게 될 거고, 내년 삼월부터 이제 임상 일상에 들어가게 될 텐데, 다케다 제약이 최근에 십육조 계약을 맺었습니다. 일조의 계약금이었죠. 근데 이번에 지에스케이와 일릴리가 계약금 자체가 육백억에서 오백억입니다. 완전 사이즈가 다르죠. 그걸 이제 에이비바이오가 새로운 임상 일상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어, 오늘까지 키움증권에서 이십사만 원 목표가가 나왔습니다. 아마 오늘자로 아마 십육만 원대로 마무리가 된 걸로 보이고 있는데, 충분히 저는 이 시점에서는 삼십만 원까지 넘볼 수가 있고, 제이의 뭐 흔히 말해서 알테오젠까지 나올 수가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앞서 얘기했던 모든 질문에서 장기 투자를 포함해서 모든 핵심 전략에 포함될 수 있는 종목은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비바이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주식을 고르는 기준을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은 어 시장에서 보는 뭐 매크로 이슈도 있긴 하겠지만은 과연 우리나라의 정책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이것도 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면 실적에 대한 방향성은 어떻게 보고 있고, 그러면 시장에서 보는 이제 흔히들 전문가들이 얘기하죠. 애널리스트들이 공통적으로 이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게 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있는데, 코리아 discount, 그러면 정책적으로 우리나라는 배당분리과세, 아까 자사주와 관련된 이제 어, 소각 의무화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어, 지주사들에 대한 충분히 어, 매력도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봤을 때 어, 지주사들, 그 중에서도 어, 대형 증권사, 뭐 미래에셋증권이나 아니면 한국금융지주를 좀 보는 게 좀 맞다고 좀 보이고 있고, 그냥 한 예로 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제 계속 이루어질 것이냐, 이거를 봤을 때는 저는 계속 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죠. 그러면 정책과 통화 정책이 이제 명확하게 시장에서 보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 저는 장기 투자를 봤을 때는 여기서 사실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죠. 그냥 이거를 계속 가는 방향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적은 봤을 때 어, 하나같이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나 우리나라의 뭐 대표적인 엔에이치투자증권이나 미래에셋증권 대다수의 애널리스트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관련해서 시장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목표가를 굉장히 높여줬죠. 여기서 우리가 과연 에이아이 버블이라 얘기를 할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는 저는 리포트를 꾸준하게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정책적인 흐름이 명확하게 이루어가고 있느냐, 여기서 끊어질 것이냐. 정책은 쉽게 변경되지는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어 아까 지주와 같은 정책적인 모멘텀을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고, 그리고 이제 통화정책 같은 경우는 갑작스럽게 여기서 금리 인상을 돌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좀 매크로 이슈도 봤을 때는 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지수 같은 경우도 오천 달성은 충분히 내년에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급등락을 반복하는데 이런 장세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야 하나요?
네, 아마 잘 전문가분들도 사실 쉽지 않은 거기도 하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하지만은 이제 항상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은 시장은 여기에 대한 피로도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흔히들 외국인이 이제 시장을 주도한다는 말을 표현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를 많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때 아마 뭐 대부분의 외국인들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는 L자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시장은 그때 이제 아, 펀더멘털로 경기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때 V자 반등이 나온 게 한미 통화 스와프였죠. 결국 시장은 경기 부양책이 나오게 되면서 V자 반등이 나왔는데 그때 시장이 누가 이끌었냐? 개인이었습니다. 그때 동학농민운동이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시장은 어, 개인이 이끌었고 외국인은 그 뒤를 시장을 더 세게 이제 올려줬었죠. 그러면 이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이 이끌었습니다. 외국인이 굉장히 크게 이끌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은 외국인이 핸들링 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지금 고객 예탁금 자체가 지금 팔십 조 정도 이제 전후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개인이 최근에 좀 강하게 좀 들어오긴 했죠. 삼성전자가 십만 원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만 원 넘으니까 시장이 빠지는 걸 그걸 지금 개인이 다 받아주고 있는 형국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과연 여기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냐? 확실한 거는 일단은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봤을 때는 여기서 제가 뭐 기술적 분석을 모약하게 좀 말씀할 수는 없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이 시장이 버블이 아니라고 봤을 때는 매수는 저는 빠질 때 담아가는 전략이 좀 맞다라고 봤을 때 매도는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이게 시장에서 외국인이 일단 핸들링 하고 있다라고 봤을 때는 외국인이 과연 그동안 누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매도가 많이 쌓여지고 있느냐라는 측면에서는 그건 아닙니다. 지금 한 달을 넘게 봤을 때 외국인은 대략 한 십오조 정도 이제 매수를 해왔었고, 최근에 이제 매도세가 좀 가파르게 했지만은 실제로 그 매도세가 그 오조 이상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외국인은 다시 매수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봤을 때 아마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외국인들이 다시 한 번 더 매수세를 올라오게 되면 그때 매수를 충분히 좀 따라가는 전략을 좀 볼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서울 아파트 열기가 뜨거운데요. 과장님은 부동산과 주식 중 어느 자산을 선호하시나요?
일단 뭐 준 주식을 좀 선호할 수밖에 없기도 하고, 물론 부동산 같은 경우도 어 서울 내에서도 확실히 구별로 좀 어느 정도 차별화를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 좀 보이고 있는데, 확실히 이번 정권에서는 저 부동산 관련 뭐 대출 정책이나 계속 꾸준히 좀 나오고 있긴 하겠지만 최근에 이제 그린벨트 해제 이슈가 계속 이르면서 그런 주택 공급을 계속 더 본격화하긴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통화 정책까지 계속 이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부동산을 계속 잡기 위한 어 노력들을 하고는 있는데, 근데 항상 이런 사이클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면 지금은 당장은 저는 부동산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주식시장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주식시장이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추후에 오천이 가고 육천이 가게 되면은 항상 그 다음 시장이 어디로 가냐면 부동산 쪽으로 갑니다. 왜냐하면은 당연히 어, 우리가 개인이 주식으로 시장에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결국에는 그 다음 소비가 어디로 가, 가냐, 결국에는 큰 소비재 쪽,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자동차나 그 다음에 어, 부동산 쪽으로 갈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돈이 우리가 흔히 소득이 생기게 되면은 당연히 아무리 지금 뭐 대출 정책이 뭐 육억 한도를 아무리 제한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현금이 좀 생기게 되면은 부동산 쪽으로 수요가 생기는데 대신에 좀 집중된 좀 강남구 쪽이나 갈 수밖에 없겠죠. 그거는 어, 차후에 좀 전략이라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어, 주식 쪽으로 비중이 좀 굉장히 많이 가고 있는데 최근에 어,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코스피와 코스닥이 삼 퍼센트 내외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오르는 섹터는 움직였죠. 제약바이오로 움직였다는 말이죠. 그만큼 반도체에서 빠지는 수급들이 우리가 제약바이오로 갈 때가 있고, 제약바이오에서 빠지는 수급이 원전이나 이 차 전지로 아니면은 로봇으로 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가 흔히 이런 용어를 우리는 순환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어, 시장 내에서 어, 자금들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아까 원화 관련 얘기를 했지만은 그러면 원화 약세가 되면은 외국인들 자금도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시장에서 그냥 대기 자금으로 있는 겁니다. 이 대기 자금으로 새로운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제 초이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으로서는 주식 시장을 굉장히 좀 선호를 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자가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요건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항상 늘 생각하는 거지만은 레버리지를 일으키지 말자. 이게 저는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 생각하고 있죠. 잘 보십시오. 우리가 레버리지를 일으킨다는 거는 그만큼 신용을 땡기는 거고, 아니면 뭐 부동산이든 뭐 주담대를 하든, 그럼 당연히 이자 부담이 좀 생기는 겁니다. 이자 부담이 생기는 거면은 물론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우리가 흔히 대표적으로 신용대출 같은 경우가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얘기들 많이 하죠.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 월별마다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한 이게 수익률을 올려줘야 그에 대한 수익이 좀 생기는 거죠. 근데 아마 이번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마 엄청난 약간 무서움을 느꼈을 겁니다. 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빠져도 내 수익률은 거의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빠지는 거랑 똑같은 영향을 좀 받을 수밖에 좀 없는 좀 상황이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일으키지 말자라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요 최근에 뭐 유튜브나 텔레그램이나 여러 이제 에스엔에스 매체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정보도 있고, 아니면은 흔히 말해서 찌라시라고 얘기들 하는 가짜 정보도 굉장히 난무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분명 좋은 정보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확실히 제가 십 년 전과 이십 년 전에서 주식했던 환경이랑 완전히 달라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떠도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았다면 지금은 나름 시장에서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좋은 주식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이제 미국 주식가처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엔비디아처럼 좋은 주식은 그에 대한 영향이 그대로 반영되는 시점입니다. 요즘 옛날 원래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잖아요. 이미 선반영됩니다. 선반영되고 실적 발표가 나면 주가가 빠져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과 조금 다른 별개의 시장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국장도 미국 시장하고 좀 비슷해져 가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어, 굉장히 좀 많은 유튜브들 체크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고, 어, 텔레그램 같은 좋은 사이트를 좀 챙겨 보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그런 측면에서는 장기 투자하실 때 어, 좋은 투자 방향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 실적 시즌인데요. 어떤 기업을 조심하고 어떤 기업을 눈여겨봐야 하나요?
지금 이제 삼 분기 실적을 토대로 그동안 많이 올라왔던 섹터들은 살짝 조정을 받았고, 그동안 못 올라왔던 섹터들이 다시 본격적으로 시장에 반영되는 모습들이 이제 눈에 띄었죠. 대표적으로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이 작년만 하더라도 이제 우리나라 화장품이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거의 진입률이 한 이십 퍼센트까지 들어왔죠. 그러니까 미국이 대미 수입액에서 그 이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 화장품이 이제 눈에 띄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성비에 대한 화장품 얘기가 나왔었고, 어, 실제로 수출액이 대다수가 화장품이 나올 정도로 시장의 분위기가 왔었단 말이죠. 근데 이 분기 때부터 실적 미스가 나기 시작하면서 삼 분기 때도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지게 되면서 뭐 에이피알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코스맥스 그리고 뭐 아이패밀리 에스씨, 달바글로벌 같은 회사들이 시장의 눈높이에 맞지 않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쇼크가 났다는 말이죠. 그러면서 화장품은 그러면 사 분기에 좋아질 거냐? 뭐 우리가 흔히 사 분기가 성수기라, 성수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겨울이니까 굉장히 습하니까 뭐 화장품을 많이 바른다 생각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게 과연 작년 기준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거냐? 이걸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좀 이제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어떤 기업을 눈여겨봐야 되냐? 당연히 저는 첫 번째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일단은 삼 분기 때부터 특히 이제 구월 달부터 디램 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특히 미국 쪽에서 이제 commodity 가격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이게 비율을 보게 되면 삼 분기 기준으로 어, 전체 본용 메모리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십오 퍼센트가 에이치비엠이었어요. 그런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거의 팔십팔 퍼센트가 본용 메모리 쪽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뭐 그동안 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잘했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합니다. 그런데 이 회사들이 디램이 어, 에이치비엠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 디램들을 전부 다 에이치비엠 쪽으로 이제 몰려버리니까, 근데 어 갑자기 이게 아이티 전망 수요가 살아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거는 뭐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피씨도 마찬가지고 일반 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본용 메모리 쪽이 갑자기 수요가 쫙 올라오다 보니까 디램 가격이 쫙 올라왔죠. 이게 구월 기준입니다. 그러면 삼 분기 실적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 잘 나왔잖아요. 그건 한 달 기준이에요. 한 달 기준에 이게 실제로 가지고 있었던 삼성전자가 재고가 갑자기 풀리기 시작하면서 칠조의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그러면 사 분기는 통으로 우리가 사 분기 반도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 반영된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이게 그 사이클이 계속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어제도 이제 삼성전자가 피 파이브 공장 증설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십팔 년도 증설 완공입니다. 그러면 이 많은 수요들을 결국에는 이게 공급 사이클을 맞추지 못하는 측면이기 때문에 반도체는 첫 번째가 사 분기 때는 꼭 봐야 되는 흐름이고, 그러면 두 번째는 제약바이오를 봐야 됩니다. 최근에 화이자가 메세라 인수를 했죠. 대략 한 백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리고 일라이릴리가 에이비바이오 기술 이전을 했습니다. 일월 달에는 제이피 휴온 헬스케어가 있죠. 뭐 보통 빅파마가 한 시월, 십일월 달에는 예산 집행을 많이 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빅딜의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을 리가켐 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인 에이비엘 바이오, 알테오젠과 같은 기술 이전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전 제약바이오 섹터도 눈여겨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iM증권, 이제 예전 하이투자증권이죠. iM증권에서 이제 도곡 W센터에 있습니다. 이제 이화진 과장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저는 이제 어, 대학교 때부터 사실 투자 동아리를 오래 해왔어요. 이제 오래 해왔었고, 이제 어, 지점에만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법인 영업에서도 이제 활동을 했었습니다. 법인 영업이 뭐냐면은 우리가 흔히 뭐 기관 투자자들 얘기를 하죠. 이제 저희는 애널리스트를 데리고 이제 운용사들에게, 흔히 말해서 펀드 매니저들에게 영업을 하는 이제 활동을 좀 많이 해왔었기 때문에 그런 기관 투자자에 대한 성향도 좀 많이들 좀 알고 있고, 이제 애널리스트를 통해서 어떻게 분석하는 방법도 같이 공유를 좀 많이 해왔던 이제 측면이기 때문에 십사 년 정도 이제 증권사 이제 생활을 좀 해왔던 과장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지금 방송을 좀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나 뭐 유튜브나 뭐 매경티비나 항상 뭐 매주마다 좀 방송을 많이 나가고 있고, 그리고 기업 탐방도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은 계속 꾸준히 가요. 대신에 제가 좋아하거나 이 회사가 될 것 같으면은 거의 한 분기 아니면은 반기에 한 번씩 계속 업데이트를 이제 하면서 이제 그 종목을 어 계속 끌고 가는 이제 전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까 대다수의 질문들이 어 초보자를 위한 질문들이 좀 굉장히 많으신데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시면 저희 도곡더블센터의 이화진 과장을 찾으시면은, 저도 이제 그런 카카오톡 방이 따로 있습니다. 고객 성향, 고객분들과 같이 하는 분들도 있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 제가 많은 정보들을 좀 공유를 해, 하니까요. 만약에 제가 이제 뭐 고정 댓글을 달아도 된다고 하니까 뭐 그러면은 제가 어 추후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나중에 좀 활용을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